회원 여러분, 자, 오늘도 여러분과 같이 배워볼 것은 배드민턴의 중요한 포인트가 여러분들이 많이 안 된다고 했던, 많이 다른 분들이 안 된다고 하시는 백 쪽인데, 백 쪽에서 백핸드 클리어. 이 백핸드 클리어는 여자분들뿐만 아니라 남자분들도 안 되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더군다나 여자분들은 백핸드 클리어가 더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남자들 경우에 백핸드 클리어를 먼저 알려주고, 제가 여자분들은 백핸드 클리어를 꼭 고집하지 말고 다른 부분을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백핸드 클리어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전에도 한번 우리 마스코트 양군이라고 이제 저하고 항상 저한테 배우고 싶어 하는데, 또 오늘도 같이 제가 이 자리에 데리고 와서 한번 안 되는 부분을 한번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해서 불렀습니다. 자, 양군 와서 인사 한번 하고 다시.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김용태 선생님하고 같이 백클리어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다시 한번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많이 쑥스러워하는 것 같은데, 자, 지금 그 백 클리어를 먼저 한번 자세하게, 지금 제가 백 클리어를 알려준 적은 없습니다. 알려준 적은 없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자기도 모르는 과정에서 제가 한번 알려주면서 한번 고칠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 양군이 하는 대로 그 스텝이라든지 자세를 먼저 제일 처음에 하는 동작을 먼저 한번 보고 나서 제가 한번 그 자체를 한번 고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는 대로 해보세요. 계속. 자, 지금 그렇게 아주 못하는 동작은 아닙니다. 지금 이 동작에서 순간적으로 끊어치는 동작이라든지, 그리고 자세 중심이 한번 체계적으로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순간적으로 치는 동작, 이 부분을 먼저 한번 잡아보고 그 다음 다른 동작을 한번 고치도록 해보는데, 지금 처음에 자, 여기서 공이 상대방 쪽에서 날아왔을 때, 자, 먼저 타구하러 나갈 때 이 라켓이 우리 양군 같은 경우는 너무 풀리면서 팔과 이 라켓 동작에서 손목이 너무 풀리면서 나가면서 스윙을 하는데, 먼저 공이 날아오면 이 라켓이 몸 동작보다 먼저 위치, 공 위치로 먼저 이렇게 팔을 내밀게 됩니다. 라켓과. 그러면 여기서 그 다음 동작에서 치러 나갈 때 오른발이 먼저 이 상태에서 있을 때 미리 나가는 동작에서 좀 많이 앞으로 들고 있는 상태에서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 지금 왜냐하면 여기서 원래 팔 동작 내밀면서 오른발이 나감과 동시에 타구를 하는 동작이 나오는데, 여기서 우리 양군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 라켓하고 발 동작이 몸이 너무 풀리면서 나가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그 순간 공을 타고 하더라도 스피드 있게 멀리 날아가지 않게 됩니다. 자, 지금 그 동작에서 팔을 먼저 이렇게 내밀과 동시에 공 위치를 잡고 같이 잡은 상태에서 나온과 동시에 여기서 이 오른발을 디딘과 동시에 이 순간 발을 딱 순간적으로 끊어치는 동작이 나오죠. 그리고 이 어깨가 공이 날아올 때 너무 많이 안 빠진 공상에서 치면 힘드니까 이 어깨 부분이 약간 팔을 내밀과 동시에 같이 오른쪽으로 해서 왼쪽으로 좀 빠지고 몸 이쪽 고개는 측면을 보면서 턱 밑으로, 어깨가 턱 밑으로 빠져줄 수 있는 동작이 될 수 있는 게 오히려 더 힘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 팔을 내밀면서 같이 앞에서 내밀면서 이 동작, 그리고 그 다음 동작에서 여기서 라켓을 밑으로 떨어뜨리는 동시에 팔꿈치를 보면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 순간에서 일자로 그냥 끌어치게 됩니다. 일자로. 팔이 내려가고 위로 올라가면서 끊어치는 동작. 이 동작에서 손목 자체가 여러분들 딱 이용하는 순간, 순간적으로 올라가는 순간, 순간적으로 이 손목 자체를 이용해서 끊어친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팔을 먼저 잡아서 한번 일자로 해서 이용해 보세요. 자, 둘. 올라가면서 팔이 위로. 그렇죠. 다시 앞으로 쭉. 그래서 팔이 그냥 그대로 쭉 뻗어진다. 자, 다시. 그렇죠. 그렇지. 다시. 그렇죠. 계속 해보세요. 둘, 셋. 자, 그리고, 자, 상태에서 지금 잘했는데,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하나 더 알 것은, 몇 분 노분들은 또 이렇게 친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라켓과 팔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친다. 자, 제 동작 옆에서 보시면 여기서 앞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동작. 앞에서 보면 라켓이 이렇게 돌아가는 동작입니다. 다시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공을 친다라고 생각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동작도 여러분들이 치기 맞는 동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돌리면서 쳐도 되냐 안 되냐 아니, 여러분들이 어차피 여유가 있을 때는 돌리면서 가서 순간적으로 타이밍과 박자 중요하게 다 맞출 수가 있습니다. 대신 공이 날아왔을 때 여기서 팔을 내밀과 동시에 여기서 일자로 그냥 둘, 셋, 요 순간적인 동작을 맞춰주면 여러분들이 사용하기가 더 수월하게 공을 칠 수가 있게 됩니다. 여유가 있을 때 가면서 돌리면서 칠 때, 그리고 팔 내밀과 동시에 짧게, 요 순간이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더라도 요 순간 손목이 충분히 나오는데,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이 손 자체가 잘 보시면 합니다. 손에서 라켓 면 자체가 이렇게 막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대로 라켓이 떨어집니다. 떨어지는데, 자, 여기서 맞는 경우 이 손바닥을 잘 보시면 합니다. 손바닥이 계속 여러분들을 향해서 계속 앞을 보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앞을 보고 있는 상태, 손바닥이. 그러면 자기 얼굴 쪽에는 이 반대쪽 손등, 이 손등이 자기 얼굴 쪽으로 보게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면 자체가 면을 잘 보면 요 손등과 손바닥을 이용한 상태에서 보면 그냥 면이 계속 상대방 쪽으로 정면을 향하게 날아가게 됩니다. 여기서 떨어뜨린 것 동시에 친다. 이 부분을 제가 왜 이 손바닥과 손등을 여러분들께 이야기하면, 옆에서 옆으로 이용되는 여러분들 차 와이퍼 창문 닦을 때 그 와이퍼를 생각하면 이 부분을 이용해야지 요 손 자체가 손목을 이용해서 끊어치게 됩니다. 근데 이 손목이 이렇게 된 경우, 그리고 치게 되면 백핸드는 이 엄지손가락 힘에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백핸드를 이렇게 받쳤다 하더라도 손목이 이렇게 꺾인 경우 이 부분, 이 손목 부분을 위해서 공을 치기 때문에 공은 맞아도 스피드가 없습니다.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백핸드는 이 부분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힘이 가해지면서 끊어치는 동작이 나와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지금 얘기했듯이, 자, 상태에서 팔을 내밀고, 자, 대신 요 팔 손목을 너무 이렇게 세우지 말고 그냥 일자로 이렇게 딱 만들어줘요. 네. 자, 상태에서, 자, 그대로 스윙을 오른발 나가면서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자, 둘, 셋. 그렇죠. 다시, 하나, 잡고, 자, 라켓을 위로 먼저 딱 내밀고 잡아서, 그렇지. 그렇죠? 자, 잡고, 둘, 셋. 그렇지. 자, 좀 더 다시 팔 내밀고, 자, 내밀었을 때, 그렇지. 요렇게 일자로 딱 들면서 손목 이렇게 너무 꺾지 않아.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올라가서 요 손목 이렇게 만들어서 딱 펴진과 동시에 이렇게 힘이 딱 만들어집니다. 그렇지? 그리고 자, 왼손에는 좀 약간 들어서 이렇게 만듭니다. 나갈 때. 다시 한번. 이제, 자, 시작. 하나. 그렇지. 다시. 그냥 그대로 앞으로 나가면서, 그렇지. 자, 힘 하나 더. 딱 스윙할 때 이 허리를 너무 의식적으로 많이 사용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 상태에서 앞으로 그냥 차에서 팍 나간다 생각하고, 다시. 자, 하나. 팔이 먼저 앞으로 내밀고 잡아야 되죠. 그렇지. 잡고, 그렇지, 그렇지. 왼손 약간 들고, 자, 왼손 옆으로 손바닥을 만들었어요. 자, 둘, 그렇지. 자, 하나, 둘, 팔 먼저 잡고. 자, 그렇죠. 다시. 자, 지금, 자, 앞에서 동작에서 나간다. 하나. 동작에서 먼저 이 라켓 팔 먼저 딱 잡아서, 그냥 내 동작을 일단 먼저 한번 봐보고 그냥 이야기하겠습니다. 잡아서, 둘, 셋. 상태에서, 하나, 둘, 셋. 그래서 지금 내가 하나, 둘, 셋. 그냥 그대로 팔 자체가 나간다. 하나, 둘, 셋. 그다음에 지금도 이렇게 어차피 딱 치면서 하나, 보이면서 해서 오케이, 다시 한번. 자, 이제 하나, 잡고, 둘, 그렇지. 다시, 다시, 잡고, 둘, 셋. 그렇지. 왼손 약간 떠주고, 자, 보고, 그렇지. 팔 먼저 딱 내밀고, 팔 내밀고 잡고, 둘, 셋. 그렇지. 자, 왼손 옆으로 들고, 하나, 그렇지. 자, 둘, 자, 순간적으로 탁 끊어친다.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자, 그 상태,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공을 한번 쳐봐.
하나, 보고, 그렇지, 팔 내밀어서, 하나, 잡고, 하나, 잡고 그냥 그대로 앞으로, 잡아서 짧게 끌어, 맞습니다. 손목, 그렇지, 지금같이 손목을 내밀고 라켓이, 그렇지. 지금 그렇게 딱 맞추는 거예요. 지금 감이 틀렸죠? 자, 지금 보면, 자, 지금 우리 양군이 이제 그 상태에서 지금 마지막 두 개 정도를 한번 해서 아주 좋게 정확한 타구를 이뤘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한순간에 지금 우리 양군 자체가 학생이 치는 때 처음에 그 동작과 뒤에 제가 알려준 동작에서는 아주 많이 특이하게 변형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처음에 양군이 움직이는 동작과 제가 움직이는 동작 마무리를 제가 해서 한번 보여드리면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군 먼저 동작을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하나, 넷, 시작. 잡고 팔 내밀고 손을 치고, 그렇지. 다시 하나, 둘, 그렇죠. 다시 팔 내밀고 다시 내밀어서, 그렇지. 잡아서 하나, 둘, 셋. 왼손 약간 돌려주고, 둘, 셋, 더, 넷, 팔 그냥 그대로 앞으로 하면서, 그렇죠. 자, 오케이. 자, 제가 한번 볼게요. 됐어, 이쪽에서. 하나, 둘, 셋, 넷, 잡아서, 둘, 셋, 하나, 넷, 하나, 둘, 보고, 된다. 하나, 둘, 셋, 더. 잡아서, 둘, 셋, 더. 하나, 둘, 그대로. 자, 지금 우리 양군과 저하고 움직이는 동작에서 그건 처음과 처음 했을 때, 그리고 내가 알려주고 나서 뒤에 동작에서 우리 양군이 한번 보여주고 제가 한번 보여주고 했을 때 그건 비슷하게 했을 겁니다. 틀린 게 없이. 자, 처음에 여러분들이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셨을 때는 여러분들 똑같이 이 팔 동작에서 허리로 어떻게 상대방 쪽으로 돌리면서 쳐야지만 공이 날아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차피 이 라켓 동작에서 그 공 방향으로 나가면서 쳐도 라켓 방향은 상대방 쪽으로 향하고 있으니까 의식적으로 허리와 이 몸 동작을 많이 사용하지 마시고 그 순간적인 동작에서 허리, 어깨, 팔, 손목 같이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이용하시면 됩니다. 대신 더 순간적인 손목 스냅을 꼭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순간적인 손목 스냅이 백핸드에서 아주 중요하면서 이 엄지손가락, 이 힘이 여러분들께 백 자체는 다 나오게 됩니다. 자, 오늘 양군 아주 잘했다고 제가 박수를 치드리면서 다음에 또 한번 이 자리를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군 오늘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